떠났어, 기차가. 기차가 떠났어. 오랜만에 덴버 시내를 나온 소감은?
예뻐요.
예뻐요. 뭐가 있나? 뭐?
엠케이.
오케이. Hello. Uh, can I try this one? Um, this one M K. Oh, uh, yeah, behind it. Yeah.
You can try it on. If it doesn't, then we don't, just because of packaging for the holidays.
Okay.
We don't destroy them as much as possible.
Okay. We understand.
And we don't remove links here, so you'll have to go to a jewelry store if you need to removed. Unless you could do it yourself.
How do you like it?
예뻐.
시계 특징이 다 이 크로노그래프처럼 sub dial을 해놓고 하나같이 다 그림.
음, 그림이야?
어, 얘는, 얘는 되는 건가? 해볼까? 아니야, 그림이야. 이거 눌리지 않아. 와, 진짜 어떻게 이따위로 만드냐?
네.
이것도 그림이야. 중국에서 한 이, 삼천 원에 떼온 걸 이렇게 파는 것 같아. 얼마에 팔지? 이런 거?
빠지지도 않, 않게 해놨.
이십이 점 구구.
손목에 차.
그래도 이, 삼만 원에 파는 거잖아. 근데 이딴 걸 파나? 아, 진짜 썩었어. 어?
이게?
어.
그때 자기랑 와보지 않았나?
어, 어.
아니야.
뭐라고 말 좀 해봐.
뭐라고 말을 할까? 웃어야 하는 걸까? <laughs>
<laughs> 시계샵이 여기 있을까? 서슬인가? 디케이와이?
Welcome to where time stands still. No one leaves and no one will.
노래는 하지 말지.
자, 저 시계탑의 이름이 뭐죠?
몰라요.
<laughs> 나도 몰라. 아무튼 어, 십육 번가의 랜드마크. 우리가 길 찾을 때 이거 보고 찾아. 그지? 어, 건너자. 저거 체스 둘 수 있도록 이렇게 설치해 놓은 건가?
어.
어, 가까이 가볼까? 유료는 아닌 것 같아. 체스를 둘 수 있도록 이렇게. 음.
내가 할 줄 몰라요.
음. 나도 어렸을 때 체스 둔 적 있고 지금은 한 번도 안 해봤어. 한 십 년간 한 번도 안 해봤어. 어. 이거 사진이 아니라 비디오야.
안녕하세요. 생활인의 시계입니다. <laughs> 친구 생일 때문에 지금 데, 덴버에 와 있는데요. 어, 저쪽에 크리스마스 마켓이 열려 있습니다. 한번 가보도록 하죠.
크리스마스 축제인 줄 알았는데 그거 독일계 미국인들 축제인 것 같아. 근데 저기 보면 연어구이랑 슈니첼 파는데 독일식 돈가스 슈니첼 먹어본 적 있잖아. 어땠어? 한국식 돈가스랑 비교해서 슈니첼.
한국식 돈가스가 맛있어.
어, 나도 그렇게 <laughs> 생각해. 독일도 요리는 아닌 것 같아. 어.
스케이트 탈 줄 아세요?
네.
나는 못하는데.
저도 앞으로만 가요. <laughs> 어, 처음 타보는 사람들을 위해서 이거 뭐라 그러지?
<laughs> 아,
지지대?
아, 그, 아, 지지대를 주는구나. 나한테 너무 작겠는데? 지지대를 가지고 있네. 오늘 재밌어?
아니면 너무 위험하니까. 어, 재밌어.
어, 어. 그, 소감이 어때? 미국에서 첫 가라오케.
어, 굉장히 촌스럽고요. <laughs>
어,
어, 뭐라 그래.
어. 오늘, 오늘 한곡 할 거야?
모르겠어.
어, 일단 보자. Hello, how are you? Good, how are you? Yeah. Okay.
Fall, fall, fall. Then I hope there's someone out there who can bring me back to you. If I could, then I would. I go wherever you will go. Then up high, down. If I could, then I would. I go wherever you will go. When up high, down low. I go wherever you will go.